Exterior Finishing 케이지 오십은 골조 공사 시 외부 마감 공사를 동시 시공하는 공법으로 마감 공사에 특화 제작된 유압 인양형 클라이밍 시스템입니다. 골조공사 작업층 삼, 사 계층 하부에 구조적으로 안정된 EFC 오십을 설치, 유압으로 상승시켜 안전하고 빠르게 인양할 수 있고 지층 공사와 기후의 간섭 없이 시공 가능한 인양 시스템입니다. 시스템의 기본 구성은 폭 일 미터의 오 단 발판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현장의 작업 여건과 마감의 특성에 따라 폭, 단수, 형상의 조정이 자유로이 가능합니다. 먼저 콘크리트 타설 전 정해진 위치에 슈 앙카를 설치합니다. 콘크리트 타설 후 양생이 완료된 슬라브 및 월 매립 앙카 위치에 클라이밍 슈를 설치합니다. 지상 조립 장소에서 EFC 오십 시스템을 조립 순서에 맞게 조립을 진행한 후 타워 크레인으로 인양하여 클라이밍 슈에 EFC 오십 시스템을 안착하여 설치를 완료합니다. 시스템 인상 전 발판의 안전 인양 체크리스트 확인 후 상부 클라이밍 슈를 설치합니다. EFC 오십 시스템의 유압 인상은 기존의 타사 제품들과 다르게 설치 및 인상 과정에서 육안으로 직접 클라이밍 슈 힌지의 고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불완전 요소를 사전에 파악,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 시스템 인상 시 유압 펌프 실린더 레버의 간단한 조작으로 유압 실린더를 작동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에프씨 오십은 일 회 인상 시 두 개의 플랫폼 동시 인상이 가능하며 기상 조건의 영향 없이 작업자가 마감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구조적으로 안전하게 설계되어 있어 마감 공정별 동시 작업이 가능하여 시공성이 높습니다. 골조 마감 작업 완료 후 다음 공정으로 진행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은 작업을 반복 실행합니다. 하부 클라이밍 슈를 해체합니다. 상부 클라이밍 슈를 설치합니다. 유압 실린더를 장착합니다. 유압 펌프의 실린더 레버를 작동하여 EFC 오십 시스템을 유압 인상합니다. 선진 알씨에스의 EFC 오십 시스템은 설치, 해체를 제외한 첫 번째 캐스팅 단계에서 바로 유압으로 인상이 가능하며 인상 가능한 층고의 높이는 이 점 칠 미터에서 사 점 오 미터까지 자유롭게 선택 적용 가능하여 매우 높은 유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오티를 도입 시스템에 적용하여 건설 현장의 공기 단축 및 안전사고의 발생을 줄이고 고객의 성공을 위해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